야,
엑소엘 우리 함께 가자. 자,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한번 더 한번 외쳐볼까요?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엑소엘 우리 함께 가자.
우리 함께
네, 우리 엑소 여러분들께서 아까처럼 이렇게 플랜카드로 우리한테 이벤트를 해주셔서 저희 엑소가 준비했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울지 마세요. 눈물 날 것 같으니까.
함께 가자고요.
네, 아무튼 5주년이잖아요.
네. 그렇죠.
5주년 선물 항상 저희가 바뀌어야 했었는데 이번 연도 이걸 기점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자, 네, 50주년까지 한번 아니 500 5천 5천 5만 주년.
네. 네, 50주년. 네, 50주년, 500주년, 5만 주년을 약속하면서 정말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와, 감사합니다. 안녕. 잘 가요.
잘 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근데 가기 전에 사진 한 장 찍죠.
아, 그래요.
아, 좋아, 좋아.
사진 한 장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자, 반대로.
우리가 이런 게 처음이라 약간 서툴러요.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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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자, 우리 다 같이 펜라이트를 번쩍번쩍 흔들면서 손머리 위로 손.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자, 평생 여러분들 사진에 추억 될 거예요.
요거 뭐야 확대하면 여러분 얼굴 다 나와요.
어 지갑에 넣고 다니자.
우리 엑소엘 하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We are one이에요. 하나 둘 셋 We ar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진짜 안녕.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 있는 거 읽어봐요. 하나, 둘, 셋. 가, 잘 가.
안녕.
잘 가.
안녕.
우, 우,
자, 조심히 가요.
우.
내 마음 알지?
안녕.
엑소 마음 알지?
잘 가!
안녕.